사, 사 번 핑을 갈 거면 쟤네를 닦고 가야 돼, 노란 핑을.
도착할 때쯤에 없어질 거예요. 네, 오시, 도착하실 때쯤에 제가 닦아둘게요.
아이, 그, 그놈의 허세는 진짜. 좀 하고 말해. 아, 이거 근데 진짜 대놓고 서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. 우리한테 붙었네.
이쪽.
진짜 사방 천지에서 알기네?
아씨.
제 시체 쪽.
아, 뭐야. 아, 총알. 아, 총알이 없네. 아, 멀리서 때리는 거 봐라. 아, 뭐야, 얘.
이거 맞아요? 어, 뭐야?
아, 뭐야. 아, 뭐야.
어?
아, 날 왜 죽여?
어?
<laughs>
아, 아니야, 그, 와, 오.
아, 이딴 게 어떻게 아시아
마지막 완벽하네.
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이백이냐고! <laughs> 아, 진짜, 아, 진짜 허세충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아, 감사합니다. 어.
<laughs> 바로 신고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완벽하네.
아, 그러니까 우리가 핑을 찍으면서 브리핑을 하잖아요.
뒤에 보고 있다가 갑자기
그럼 상황 판단이랑 이런 거 상황 파악을 빡 파악해야지. 아니, 아시아 이백이라는 사람이 왜 이런 거 하나하나 못하냐고.
아니, 이게 아까 이쪽 보고 있으니까 진짜 적인 줄 알았어요.
나는 그러니까 <laughs>
막 시체들 깔려있고 막 이름 올라와 있는데 그 <laughs> 쏠 수밖에 없는 거.
아, 그러니까 그거를 다 고사하고, 어?
어.
우리가 브리핑을 다 하고 어디 위치랑 위, 다 브리핑을 지금 해주고 있잖아요.
링크
어? 근데 왜 그런 걸 하나도 파악을 안 하냐고. 아, 그러니까 왜 이렇게 허세, 허세만 가득하냐고.
정교한, 정교한 링크, 링크.
린스 주워서 왜 팀 킬을 하고, 하고 앉아있어. 어? <laughs> 아니, 너 어디서 맞고 있는지도 몰라, 본인이. <laughs> 본인이 어디서 맞고 있는지도 몰라요. 여기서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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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이거 헷갈릴 수가 있는 거야? 아, 그러니까 뭔 느낌인지는 알겠어요, 저도. 음, 딱 이거 움직임 봤을 때 어때요? 아시아 이백이 했던 솜씨 같아요? <laughs>
음.
마스터 솜씨 같아요? 지금 여기서도 이미 확인을 하고 있어, 우리 팀, 우리 팀 위치를. 여기에서도. 근데 여기 얘를 보느라 그랬구나. <laughs> 근데 이게 너무, <laughs> 이게 지금 많이 많이 이렇게 너무 대놓고 이렇게 있지 않냐고요. 나는 오히려 나는 우리 팀을 살리기 위한 디에이치피님 잡으러 가는 놈 <laughs> 내가 이거 잡아주고 있다고. 어? 근데 여기서 나 팀킬해. <laughs>